찬란한 여름이 시작되는 6월, 부담 없이 가볍게 다녀올 수 있는 예금보험공사 글로벌 교육센터가 있는 충주시에 가보았습니다. 예금보험공사 글로벌 교육센터는 예금보험 전문가 양성 및 해외 예보기구와의 업무 노하우를 공유하기 위해 충청북도 충주시 신니면 일원의 서울보증보험 인재개발원을 매입하며 2017년 4월 설립되었습니다. 이후 2020년 6월 숙소 확장 계획을 세워 2022년 12월에 숙소 C동이 완공되었죠. 숙소 C동은 연수나 교육 목적의 단체 대관 신청이라면 일반 국민들에게도 제공되는데요. 2인실과 4인실로 구분되어 있는 숙소 C동의 내부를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입장하는 순간 따뜻한 햇살이 반겨주는 2인실은 싱글베드 2개, 화장실, TV, 냉장고 등이 갖춰져 있어 친밀하면서도 프라이빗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4인실은 모두 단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방 2개와 거실 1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인실과 마찬가지로 모든 편의시설이 갖추어져 있으며 거실에는 소파도 구비되어 있죠. 휴게실은 1층에서 한층 아래로 내려간 지하에 위치해 있습니다. 넓은 공간으로 이루어진 휴게실에는 많은 인원이 모여도 부족함이 없는 소파와 커피머신, 제빙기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구비되어 있죠. 편의시설로는 예금보험공사 글로벌 교육센터 3층에 위치한 유틸리티룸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최적의 운동 환경과 운동기구, 당구시설까지 구비되어 있죠. 한참 땀을 흘린 후 피로 회복과 리프레시를 위해 지하 120m 천연 암반수를 사용하는 샤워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옥상층에 위치한 하늘 정원과 야외 운동장에서 농구와 테니스도 즐길 수 있죠. 예금보험공사 글로벌 교육센터에서 멀지 않은 1500평 규모의 숲속 안에 위치한 달달숲 카페를 소개합니다. 달달숲 카페는 카페 내부에서도 볼 수 있는 숲의 전경과 오두막이 있는 외부 테라스가 인상적인 곳입니다. 핑크톤이 인상적인 1층에는 넓은 테이블들과 함께 빵을 판매하는 매대와 계산대가 있습니다. 2층에는 숲이 한눈에 보이는 넓은 공간과 테라스도 있죠. 이곳의 트레이드 마크는 이태리 정통 숙성 화덕피자로 3일 저온 숙성한 특별한 도우로 만들어져 쫄깃함이 살아있는 이태리 정통 숙성 화덕피자입니다.
역사적인 순간과 영광의 순간을 동시에 만날 수 있는 6.25 전쟁의 첫 승리를 알린 동락전승지를 소개합니다. 충주시에 위치한 동락전승지는 국가보훈처 지정 현충시설로 1950년 7월 7일 6.25 전쟁에서 국군이 최초로 승리한 동락전투를 기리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동락전승지는 우리나라를 지키고자 한 국군들의 용기를 배울 수 있는 역사 교육의 현장으로 동락전투를 기리는 보훈의 공간이자 한국전쟁 최초의 국군 승리 전투라는 역사적 의미를 가진 곳입니다. 수려한 풍경과 함께 온 가족이 찾아볼 수 있는 캠핑 명소 충주 수주팔봉을 소개합니다. 강기슭까지 8개의 봉우리가 떠오른 것 같다 하여 이름이 붙여진 수주팔봉은 사진 찍기 좋은 풍경 포인트와 2개의 암석 사이를 이은 출렁다리의 멋진 경관으로 시작됩니다. 수주팔봉의 관광 포인트는 2개의 암릉 사이로 공중에 연결된 수주팔봉 출렁다리와 석문동천과 달천이 합류하는 지점인 팔봉폭포가 있습니다. 출렁다리를 지나 보이는 주변 풍경은 수주팔봉의 진면목을 보여주고 있죠. 이처럼 즐길 것과 볼 것이 많은 충주. 예금보험공사 글로벌 교육센터의 새로운 숙소와 함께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